네, 양 선수가 모두 경기 준비를 끝냈고요. 그럼 바로 이 세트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장은 블랙핑크에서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자, 도픈 클랜. 자, 양 선수 모두 도픈 클랜입니다. 자, 테테전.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시는 화면, 도픈 클랜의 붉은색 테란 레로 선수입니다. 위치 한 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에 맞서는 도픈 클랜의 파란색 테란 멍뚱이 선수 위치 일곱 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블랙핑, 블랙핑크 맵에서는 블랙핑크의 노래를 들으면서 해줘야 한다고 먼저 한마디를 건네는 레로 선수. 자, 일단 양 선수 모두 시작은 동일하게 자, 선가스를 플레이해주고 있고요. 아, 일단은 채팅으로 상대방을 살짝 떠봅니다. 자, 왜 이렇게 조용하냐? 혹시 전진 건물 하냐? 자, 그럴 수 있죠. 이게 보통 초반에, 보통 이제 ladder에서 게임을 하다 보면은 초반에 뭔가 말을 굉장히 많이, 하니, 많이 하는 선수는 뭔가 좀 하는 선수거든요? 보통 이제 뭐 날빌이라던가 올인이라던가 자, 상대방의 신경을 거슬리게 하면서 약간 좀 그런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자신이 먼저 말을 건네면서 상대방이 날비를 쓰는지 안 쓰는지 살짝 떠보는 레로 선수. 자, 하지만 양 선수 모두 자, 아직까지는 평범한 빌드입니다. 자, 양 선수 모두 동일하게 투가스를 빠르게 가져가주고 있고요. 레로 선수는 자, 사신 이후에 자, 사이클론, 자, 군수공장을 올려서 투사신 사이클론 빌드. 자, 멍뚱이 선수 역시 동일한 빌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사이클론을 찍는 타이밍은 자, 레로 선수가 조금 더 빨랐고요. 아, 웹캠 켜져 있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언제부터 켜져 있었지? 자, 일단 게임을 하면 이기, 이겨야 된다고. 자, 먼저 말을 해주는 멍뚱이 선수. 자, 양 선수 모두 사신이 출발하지 않고 자, 일단 위치를 잘 잡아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사이클론과 함께 우주공사, 우주공항을 건설해주고 있는 레로 선수. 자, 멍뚱이 선수는 화염차를 찍어줍니다.
일단 멍뚱이님 티어가 일단은 겉으로 보이는 테두리는 마스터였거든요. 이제 레로 선수는 이제 그랜드 마스터였고요. 자, 투사신 화염차, 그리고 이쪽은 투사신 사이클론. 자, 투사신 화염차는 투사신 사이클론에 막힐 수밖에 없거든요. 아, 순식간에 체력이 나간 화염차. 자, 그러면서 사이클론과 함께 의료선, 약간 투사이클론 드랍 빌드를 준비하는 걸로 보이는 멍뚱이 선수.
그래, 날 팔로우 했군. 모두들 날 팔로우하지.
자, 레로 선수는 후속타로 밴시를 준비합니다. 자, 그러면서 사신을 돌려주는 레로 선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아, 화염차를 잃은 멍뚱이 선수. 자, 이렇게 되면 사신이 들어가기가 점점 더 나빠집니다. 자, 투사신 사클. 자, 그와 동시에, 자, 상대방의 사신이, 자, 들어와서 자신의 일꾼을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 사이클론이 돌아오는 멍뚱이 선수 시작이 조금 말리는데요. 자, 그러면서 일꾼 두 개, 자, 세 개까지, 아, 잡아주지는 못합니다. 아, 세 개까지 잡아줍니다. 자, 마지막 남은 사신 한 기를 컨트롤 해주면서 일꾼 세 기를 잡아주는데 성공한 멍뚱이 선수. 자, 시작부터 큰 이득을 거두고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서 앞마당을 가져가는 레로 선수. 아, 원래 앞마당을 먼저 준비한 것은 멍뚱이 선수였습니다만은 상대방의 사신 견제 일꾼이 잡히고 휘둘리면서 오히려 지금 레로 선수가 지금 밴시 후속타와 함께 앞마당을 먼저 완성을 시켰습니다. 아, 전혀 반응을 못하고 있는 걸까요? 자, 일단 일군 일곱 기. 아, 일꾼을 그냥 다 잡으라고. 자, 일단 그래도 은폐 밴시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은폐 연구를 하지 않은 밴시이기 때문에 일단 바이킹이 정리가 됐습니다만은, 자, 일꾼 열한 기. 자, 그러면서, 자, 사이클론과 함께 사신드랍. 자, 일꾼 네 기를 추가로 잡아주는데 성공합니다. 자, 그러면서 아케이드. 자, 멍뚱이 선수 역시 피해를 많이 주고 있고요. 자, 사신을 태운 의료선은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본진의 사이클론 일꾼 열두 개. 아, 서로 한 번씩 강한 펀치를 주고받고 있는 양 선수. 자, 오히려 레로 선수 입장에서 조금 더 피해를 많이 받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 지뢰 견제까지. 아, 굉장히 견제를 날카롭게 넣고 있는, 아, 여기는 지뢰는, 아, 매설이 되지 못했고요. 자, 그러면서 일꾼 추가로 열네 개까지 계속해서 피해를 주고 있는 멍뚱이 선수. 자, 사이클론. 장기를 컨트롤을 해주면서, 자, 일꾼 세 기 추가로 더 잡는데 성공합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지뢰를 내보내고 이, 주고 있는 멍뚱이 선수. 자, 지뢰 한 번 더 터졌고요. 아, 양 선수 모두 굉장히 피해를 많이 받은, 자, 불곰과 함께 한 번 더 지뢰. 자, 레로 선수의 밤까마귀 아직까지 도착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지뢰로, 자, 일꾼 한 기 한 기 계속해서 피해를 누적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레로 선수의 밤까마귀, 아, 지게로봇과 함께 일꾼을 잡아주고 있고요. 양 선수 정말 모두 견제의 영혼을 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전차 옆에 사이클론을 내려서 전차까지 한 기 잡아줬다고. 자, 그러면서 바이킹까지 내려서, 자, 전차 한 기 추가로 잡아주는데 성공한 멍뚱이 선수. 하지만 바이킹 두 기를 내주었습니다. 뭐지 이건? 자, 그래도 일단 지금 멍뚱이 선수가 나쁘지 않은 거는, 멍뚱이 선수는 일단 밴시 견제를 받으면서 트리플을 올리고 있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양 선수 모두 서로 강한 펀치와 견제를 한 번씩 주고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트리플을 좀 더 일꾼 최적화를 빠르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건 멍뚱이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그렇죠. 사령부가 하나 더 많기 때문에, 자, 일꾼이 나오는 속도가 조금 더 빠를 수밖에 없어요, 멍뚱이 선수가. 자, 그런데 여기 일꾼 놀고 있고요. 자, 지금 레로 선수는, 자, 이제 트리플을 올려주고 있는데, 자, 상대방의 트리플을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게 처음 보는 건, 이게 왜, 왜 있죠? 이거 상, 트리플 방해하려고 있는 중립 건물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 있는 건물을 깨지 않는 이상은 이제 트리플을 여기 먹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상대방이 트리플 사령부 이제 올리면서, 자, 군수공장 하나 올리고 있는 거 확인한 멍뚱이 선수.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자기가 충분히 유리한 상황인 것을 판단할 수 있겠죠. 자, 일단 레로 선수는 지금 메카닉을 플레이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만은, 자, 레로 선수 스캔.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이제 멍뚱이 선수의 트리플 사령부를 확인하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서 트리플 사령부의 트리플 쪽에, 자, 흰색 사령부를 확인하는, 자, 멍뚱이 선수. 이게 제가 볼 때 지금 이렇게 동그랗게 만져져 있고 체력이 백오, 천오백으로 표기가 되는 걸로 보면은 이게 보면 부술 수 있는 진짜 사령부거든요? 왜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트리플을 그냥 방해하기 위한 목적으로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멍뚱이 선수가 트리플을 먼저 완성을 시켰기 때문에 멍뚱이 선수가 지금 상당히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트리플 내려앉히는 속도는 지금 양 선수가 비슷해, 비슷한 걸로 보이거든요. 아직 레로 선수가 들고 이제 트리플 사령부를 내려앉히지는 않는데, 일단 멍뚱이 선수가 먼저 내려앉히는 것은 맞습니다만은, 자, 지금 레로 선수가 내려앉히게 되면은 일단 지뢰가 있어서 어느 정도 방해를 해줄 수는 있겠습니다만, 훨씬 전에 트리플 사령부를 먼저 완성을 시켰던 멍뚱이 선수가 내려앉히는 시간은 양 선수가 비슷하게 되면은 그렇게 아주 유리한 건 아니거든요. 자, 그러면서 밤까마귀 견제로 일꾼 여덟 기 추가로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서 상대방의 쥐를 확인하는 레로 선수. 자, 십육 킬 밤까마귀. 일단 멍뚱이 선수는 지금 상대방에게 메카닉, 아, 변태 메카닉이라고 한마디를 하면서 자신은 변태 지뢰로 약간 좀 지뢰밭을 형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화염차! 자, 지옥불 화염차거든요? 자, 순식간에 해병이 갈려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상대방의 트리플을 방해해주는 멍뚱이 선수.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레로 선수 화염차를 돌려주는데요. 아, 지뢰밭에 온 걸 환영해. 자, 지뢰가 펑펑 터집니다. 자, 하지만은 방어 유닛이 없거든요, 이거. 자, 일꾼 일렬로 쭉 나가는 거, 이거 화염차. 아, 뷔페 완전 꿀맛이죠. 아, 건설로봇 순식간에 스물일곱 기. 자, 서른 기. 아, 일꾼 서른세 기, 네 기. 순식간에 멀티가 다 초토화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본진까지 올라가려는 화염차. 자, 지뢰까지. 자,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고요. 자, 지뢰 일단 터집니다. 자, 그러면서 화염차 모두 잡히지만은, 아, 솔직히 여기 있는 화염차 잡히는 거 아무것도 아니죠, 지금 레로 선수. 지금 화염차 서른세 기와 일꾼 서른세 기를 교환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멍뚱이 선수 상대방 트리플 방해하면서 자기가 트리플 내려앉힌 거 아무것도 아니죠. 지금 일꾼 차이 두 배 이상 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레로 선수는 트리플을 방해받았을 뿐이지 일단 트리플을 지켜냈기 때문에, 아, 이거 멍뚱이 선수 한 번에 게임 너무 많이 기울었습니다. 아, 아무래도 디엠지보다는 변태 메카닉이 조금 더 강력했군요. 자, 그러면서 바이킹의, 자, 의료선 잡히고요. 아, 드랍을 해보려고 했지만은 상대방의 본진에 너무나도 무시무시한 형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화염차, 아, 순식간에 뭉쳐있던 일꾼 열 개를 잡아내고요. 너무나도 가난한 멍뚱이 선수, 이제 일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유일이 사, 유일이 살아나가는 멍뚱이 선수. 아, 그렇죠. 메인 디시를 먹었으면 후식까지 챙겨야죠. 아, 지게로봇까지 맛있게 먹고 나갑니다. 자, 지뢰 터지지만 화염차 세 기 아직까지 그대로 건재하고요. 자, 그러면서 자신 역시 밤까마귀 견제를 해봅니다만은 자신이 받은 피해가 너무나도 큽니다. 마치 여기에서 밤까마귀 일꾼 열 개 잡은 거는 전혀 간지럽지 않다는 듯이, 아, 멍뚱이 선수 결국 지지를 선언합니다.
아, 이렇게 양 선수 모두 굉장히 빡센 견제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결국 레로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아, 정말 왜 스타투가 망한 것인지 제대로 보여주는 듯한 그런 플레이였고요, 양 선수. 이렇게 견제 플레이 때문에 사실상 스타투가 망했거든요. 아, 정말 이게 스타투다. 스타투를 하려면 이렇게 해라. 스타투에서 견제라는 이렇게, 이렇게 넣는 거다. 정말 제대로 보여준 양 선수. 절대 이렇게 해서 이 세트가 끝이 났습니다.